여행자, 어서 와. 난 준비 다 됐어. 직접 만든 간식도 좀 챙겼고. 맞다. 의용 씨가 만든 폭죽통도 몇 개 더 챙겼어. 선인들이 좋아하셨으면 좋겠네. 뭐 빼먹은 거 없겠지? 좋아. 절운간에 가기 전에 평 할머니부터 만나고 가자.
명절인데 여기저기 돌아다니지 말고 좀 쉬렴.
할머니, 고객이 많은 건 좋은 일이잖아요.
<laughs> 해등절에 찾아올 고객이 어딨다고. 너도 참.
그건 모르죠. 평할머니, 해피 해등절!
평 할머니, 오랜만이에요. 잘 지내셨죠?
아, 너희들이구나. 해등절에 다 만나다니 정말 반갑네.
여행자, 오랜만이야. 각청 씨도 왔네요.
해등절이잖아요. 칠성이 두 분을 위해 변변찮은 선물을 준비했어요. 명절 용품이랑 고급 비단 두 개, 그리고 평 할머니를 위한 진귀한 꽃씨도 준비했어요. 가벼운 건 제가 직접 가져왔고 비단은 오는 중입니다. 면포 상점에서 막 출고했으니 곧 배달 올 거예요. 변변치 못한 선물이지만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네요.
우와, 너무 좋은데요? 칠성의 배려에 감사드려요.
음, 좋아. 각청이 고른 꽃이라면 틀림없이 훌륭하겠지. 정말 고맙구나.
마음에 드신다니 다행이에요. 저흰 다른 선임분들도 뵈러 가야 해서 이만 가볼게요.
류운과 다른 성인들을 말하는 거니? 음, 지금 아마 다 절운간에 있을 게다. 거리의 장식을 다 각청 네가 직접 설계했다고 들었는데 성안을 예쁘게 꾸민 장본인은 정작 즐기지도 않고 산으로 간다니 너무 아쉽구나. 연비가 그 거리를 어찌나 좋아하는지 한가할 때마다 구경 간다니까.
할머니, 구경 간 게 아니라 고객분들 상담해주느라 그런 거라고요.
아, 그래? 흘호어 구이 가게에서 그렇게 오랫동안 있었던 것도 상담하느라 그런 거니?
물가 계산하고 있었던 거예요. 얼마나 번거로운 일인데요. 조사할 조항도 많고. 응, 이 업계에서 일하면 휴일이 없다고 보면 돼. 고객님이 우릴 필요로 하면 언제든지 달려가야 하거든.
으이, 너무 힘들지 않아? 쉴 시간이 전혀 없잖아. 으, 그런 생활 절대 못해.
음, 지정된 휴일은 없지만 스케줄을 자유롭게 조절할 순 있어. 어떻게든 쉴 시간은 있지. 늘 피곤한 얼굴로 고객을 만나면 첫인상이 얼마나 나쁘겠어. 그럼 아무도 나랑 계약 안 할걸? 게다가 그런 말이 있잖아. 음, 휴식은 더 효율적으로 일하기 위함이라고.
공사 감독할 땐 자주 갔는데 완공되고 나선 안 가본 것 같아. 다 끝나면 가서 제대로 보려고 했는데 일이 끊이질 않아서 그냥 잊고 있었어. 응, 좋아. 모처럼이니까 내가 구경시켜줄게. 근데 지금은 절운간부터 가야 돼. 그럼 저희 먼저 가보겠습니다. 어떤 손님 먼저 찾아가는 게 좋을까?
음, 오장산에 가서 류운차풍 진군부터 만나보는 게 어때? 항상 본인 거처에 있으니까 찾기 쉬울 거야.
왕생당 사람이 계속 찾아와서 골치 아프군.
류운차 풍진군. 좋아.
각청 씨는 정말 부지런한 것 같아. 나도 좀 배워야겠는걸.
아무리 바빠도 몸 생각해가면서 하렴. 건강이 최고란다.
명절이라 바쁠 텐데 여긴 어쩐 일이지? 총무부 일이 바쁘지 않은 건가?
아, 해등절 때여서 특별히 휴가 내고 진군을 뵈러 온 거예요. 근데 소월축양 진군과 리수첩산 진군이 안 보이네요.
그 둘은... 흠, 음? 여행자 아닌가? 오, 옥형성까지 귀한 손님이 왔구나.
<laughs> 다들 해피 해등절!
선인님, 안녕하세요. 감우도 안녕?
각청님이 오실 거라곤 생각 못했어요.
옥형성, 여기까지는 어쩐 일이지? 음, 그래. 이곳엔 무슨 일로 왔는가?
해등절을 맞아 칠성을 대표해 안부를 전하러 왔습니다. 약소하게나마 선물을 준비했으니 부디 받아주세요.
리월 칠성은 처리할 업무가 많아 아주 바쁠 터인데 직접 이곳까지 날 보러 오다니 정말 사려가 깊구나. 음, 재밌게 생긴 통이군. 이건 혹시...
이건 총무부에서 개량한 신형 폭죽이에요. 기관 장치를 좋아하신다고 들어서 소일거리로 즐기시라고 가져와 봤습니다. 류운차 풍진군은 인간을 배척하진 않지만 인간이 리월을 다스리는 거에 대해선 의심을 품고 있는 것 같아. 아직 경험이 없다고 생각하시는 거겠지. 괜찮아. 시간이 다 증명해줄 테니까. 그 전에 좋은 인상을 남겨야 해. <laughs> 오늘은 만반의 준비를 하고 왔다고. 류운차 풍진군은 기관수를 좋아하시니까 분명 이 선물을 마음에 들어 하실 거야. 감우가 류운차 풍진군은 음식에 매우 까다롭다고 해서 불편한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 간식은 일부러 안 챙겨왔어. 이 정도면 분명 문제 없을 거야.
음, 생각지도 못했어. 음?
<laughs> 재밌군. 정교하면서 기발하고 외관도 나쁘지 않아.
음, 표정을 보아하니 류운진군 마음에 드셨나 보네.
좋아. 그럼 이 장치는 사양하지 않고 받겠네. 방금 감우 말을 들어보니 소월축양과 리수첩산도 만나러 온 것 같은데 아쉽게도 시기가 적절치 않구나.
응? 지금 여기 없어? 우리도 만나야 하는데.
그 둘은... 소월축양은 계속 리월항을 걱정해왔네. 하지만 칠성에게 리월을 맡긴다고 약속한 이상 시도 때도 없이 성 안에 가서 그들을 감시할 수는 없는 노릇이지 않나. 나도 말려봤다네. 정 마음이 안 놓이면 인간의 모습으로 리월항을 둘러보고 오라고 했지. 그런데 그 고집불통 녀석은 그게 영 체면이 안 서는 모양일세. 그리곤 여행이라는 명목으로 바람을 쐬러 나갔는데 아직 돌아오지 않았다네. 리수첩사는 그 정도까진 아닌데 거처를 지킬 새로운 물건이 필요하다고 했지. 그 뒤로 보물 찾으러 나가고는 소식이 없다네. 잠깐, 그 녀석들 설마 나가서 같이 놀고 있는 건 아니겠지?
음, 웬일로 시끌벅적하네.
이 목소리는 신학이 아닌가?
응? 어? 신학도 왔네? 너도 류운차풍진군 보러 온 거야?
신학이라면 진군이 전에 말했던 그분?
다들 안녕하세요.
신학, 여기는 가무라고 하네. 너도 들어봤을 게야.
안녕하세요. 가무라고 합니다. 지금은 옥경대에서 일하고 있어요. 최근 리월항으로 돌아왔다고 들었는데 제가 도울 일이 있으면 언제든지 찾아오세요.
기억해둘게요. 고마워요. 성에서 먹을 걸 좀 사왔어요. 리월 사람들은 해등절 때 가까운 사람에게 음식을 전해준다고 해서 여기 들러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이런, 간식은 일부러 준비 안 해왔는데 정말 괜찮을까?
음? 그 두 녀석 것도 준비한 게냐?
네.
음. 리월항에 며칠 있더니 벌써 이런 것까지 터득했구나. 잘 먹겠다, 신학.
음,
앞으로 너희 모두 리월항에 머물게 될 테니 서로 잘 보살펴주거라. 알겠느냐?
네.
그럴게요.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시끌벅적하네.
항마대성, 근래에 못 본 것 같군.
그렇구나. 절운가는 없다는 말이네. 그러면 역시 망석액전에 가보자.
아무튼 명절인데 절운간을 지키고 있는 건 이 몸뿐일세. 감우가 오지 않았다면 아마 또 폐관 수련에 들어가 기관수를 연구했을 게야.
방해해서 정말 죄송해요.
하하하, 새삼스레 무슨 소리인가. 한두 번 방해한 것도 아니면서. 감우 넌 어릴 때부터 내가 장치를 손볼 때면 들어와서 여기저기 뛰어다녔지. 제일 좋아하는 장난감은 바로 아, 이 몸이 만든 그... 뭐였더라.
어?
이런, 또 시작됐어. 감우가 곤란해할 텐데.
아, 지, 진군, 전 일이 있어서 먼저 가볼게요.
어, 갑자기? 옥형성이 바로 옆에 있는데 무슨 일 있으면 여기서 얘기하면 되지 않느냐?
아니요, 어, 엄청 중요한 일이라 응광님께 여쭤봐야 해요.
그 정도인가? 은광을 찾을 만큼.
아, 맞아요. 저랑 은광이 담당하는 업무가 달라서 업무 보고를 매번 따로 해야 하거든요. 감우가 고생이 많아요.
각청님, 절 도와주시는 거군요. 네, 죄송해요. 저, 전 먼저 가볼게요.
응? 저, 정말 가버리다니. 감우 녀석, 항상 이렇다니까. 나도 이해 못하는 건 아닐세. 비서일이 쉽진 않지. 리월항의 크고 작은 일은 대부분 가무의 손을 거쳐야 하니까. 고생이 정말 많아. 아무리 선인의 몸이라도 휴식이 필요한데 너무 무리하면 안 되지. 가무는 부지런하고 일에 너무 몰두하는 경향이 있어. 만나게 되면 식사 잘 챙겨 먹고 휴식도 충분히 하라고 일러주게.
네, 평소에 감우에게 많은 도움을 받거든요. 건강이 제일 중요하죠. 제가 신경 잘 쓸 테니 걱정 마세요.
<laughs> 옥형성은 역시 믿음직하군. 리월항을 자네들에게 맡긴 건 현명한 선택이었네.
실망시켜드리지 않도록 노력할게요.
그리고 이 간식도 맛있어 보이는군. 음, 물건은 이곳에 두게나. 나중에 신학과 함께 거처 안으로 옮기도록 하지. 소월 축양과 리수 첩산이 돌아오면 내 꼭 전달해주겠네. 폭죽의 구조가 참 신기하구먼. 제대로 연구해봐야겠어. 신학이 리월항에서 겪었던 이야기도 좀 듣고 말이야.
네, 기상천외한 이야기가 많아요.
그럼 장치를 만지며 이야기해보자꾸나.
아이, 맞아. 오늘은 쉬어야지. 명절이잖아.
하하, 산속에 은거하면서 그런 거 신경 안 쓴 지 오래다. 걱정하지 말게. 내 몸은 내가 잘 챙길 테니. 물론 휴식도 중요하지. 연구에만 몰두하다가 병이라도 나면 직접 장치를 검수할 수 없으니 말이야.
직접 검수하는 게 그렇게 중요해?
물론이지. 뿌린 대로 거두는 기쁨이 가장 크거든. 쉬지도 않고 장치를 만들다 결과를 검수하는 시간조차 남기지 않는다면, 음, 자신의 요리를 안 먹는 요리사랑 다를 게 뭔가. 본래의 목적을 잊어서는 안 되네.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자꾸나. 난 이만 연구하러 가보겠네. 신학, 날 따라오게나.
음, 자신의 요리를 안 먹는 요리사라. 음, 말도 안 되지. 류운차풍 친구는 장치나 요리에 대해서 정말 잘하네. 가끔 좀 이상할 때도 있지만 선인은 선인인가 봐.
선인의 지혜는 당연히 뛰어나지. 게다가 주위 사람도 잘 챙겨주시는 것 같아. 산속에 은거하는 선인이지만 사람들과 가깝게 연결돼 있어. 속세에 있지 않지만 속세의 인간들보다 정이 더 많달까? 정말 재밌는 선인이야. 여행자, 페이몬, 이제 망석액전에 가보자. 항마대성이 거기 있을지도 몰라. 우선 베르고데트 씨한테 항마대성이 어디 있는지 물어보자.
어라, 잠깐, 저건 치치? 그리고 몸에 뱀을 두르고 있는 이상한 녀석!
백 선생님, 약 많이 캤어요.
그래, 정리하고 돌아가자.
이봐, 너희들 여긴 어쩐 일이야?
백 선생님이 약초 필요하다고 해서 치치가 캐러 왔어요. 근데 백 선생님도 같이 왔어요.
약초를 준비하고 있었어요. 여행자, 페이몬, 그리고 각청님, 반가워요. 명절 때만 되면 불복류의 위장약이 다 떨어지거든요. 해등절이 곧 다가오니 미리 준비해두려고요. 그래서 이렇게 멀리까지 와서 약초를 꽤 많이 캤답니다. 확인이 끝나면 돌아갈 거예요. 그나저나 여기서 옥형성 각청님을 뵙게 될 줄은 몰랐네요.
처리할 공무가 있어서요.
그렇군요. 곧 명절인데 이곳저곳 다니시느라 고생 많으십니다.
별 말씀을요. 제가 해야 할 일인걸요.
각청님이랑 여행자도 바쁘고 저희도 바빠요. 우리 모두 바빠요.
응, 고마워, 치치. 두 분, 음, 그럼 세 분 일 보세요. 저희도 가볼게요. 여행자, 베르고데트 씨한테 가보자.
백 선생님, 확인 끝났어요?
곧 끝나니까 재촉하지 마. 잠깐만.
각청님, 여긴 어쩐 일이세요? 특별히 볼 일이라도 있으신가요?
아니요, 항마대성에 대해 좀 여쭤보려고요. 지금 망서객전에 있나요?
아, 소의 일정은 저희가 따로 물어보질 않아서요. 여기 있다면 보통 옥상이 있으니까 거기로 가보세요.
없는 것 같아. 타이밍이 안 맞았나?
또 어디서 싸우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니면 사장님한테 선물을 전달해달라고 하자.
무슨 일이지?
으! 너, 너 어디서 튀어나온 거야? 하, 놀랐잖아.
그래.
안녕하세요. 전 각청입니다. 리월 칠성의 옥형성이죠.
옥형성 각청. 오세를 토벌할 때 봤었지. 검술 실력이 나쁘지 않더군.
히히, 해등절 선물 주러 왔어. 봐! 맛있는 게 엄청 많다고.
나한테 이렇게 좋은 걸 줄 필요 없어. 낭비야. 요마를 제거하는 건 내 할 일이니 이런 건 안 줘도 돼. 업장은 인간의 몸에 해로워. 너희의 신체 조건이 일반 사람보다 뛰어나다고 해도 날 가까이 하지 않는 게 좋을 거야.
어, 잠깐, 또 어디 가게? 어, 해등절인데 쉬지도 않는 거야?
난 북적이는 곳은 싫어. 축제 기간일수록 요마가 쳐들어오지 않게 경비를 강화해야 돼. 난 평소처럼 순찰을 계속하지. 너도 항상 조심해. 만약 위험한 일이 있으면. 그래.
사, 사라졌어. 아, 여전하네. 올해는 불꽃축제 보러 오려나?
응, 이제 선인을 모두 만나뵀으니 우리도 내려가서 좀 쉬다가 성으로 돌아가자.
아이고, 이걸 어쩌지? 어, 각청님, 각청님, 정말 다행입니다. 여기 계셨군요.
의웅 씨? 여기서 뭐 하세요? 무슨 일이죠?
각청님, 그게 실은 전에 말씀하신 대로 폭죽 설치 장소를 다시 기획해서 설치 범위를 경책 산장까지 늘렸거든요. 저희 쪽 사람이 경책 산장에 폭죽을 다 설치했고 관리할 책임자도 그곳에 남겨뒀어요. 그, 그런데 그 책임자가 와서는 경책 산장에 뒀던 폭죽을 전부 도둑 맞았다지 뭡니까? 그래서 바로 천암군에 보고했죠. 경책 산장에 보낼 예비 폭죽도 만들어서 그걸 지킬 경비병도 붙이려고 했고요. 근데 해등절 기간이라 일손이 많이 부족한가 봐요. 천암군은 순찰할 인원도 부족해서 경책 산장에 있는 저희 폭죽을 지켜줄 여력이 없답니다. 재료도 얼마 없어서 두 번째 폭죽마저 도난당하면 정말 끝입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경책 산장에 가서 상황 좀 보려고 했는데 마침 각청님을 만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각청님, 방, 방법이 있을까요?
총무부 배치에 따르면 해등절 기간엔 성안 순찰 인원이 배로 필요한 데다가 다들 연속 근무야. 일상 업무까지 처리해야 하니 다른 일은 할 수가 없지. 유일하게 동원할 수 있는 건 특별 기동대밖에 없어. 하지만 상시 대기하는 부대이기도 하고 인원도 많지 않아서 장시간 주둔하는 건 불가능할 거야. 그들을 동원하려면 속전속결로 해결해야 할 텐데.
아, 아니면 선임들한테 도와달라고 할까? 류운차풍 진군이나 소 말이야. 이런 일쯤은 분명 손쉽게 해결할 거라고.
안 돼. 우리가 무능력하다고 생각할 거야. 이렇게 하자. 의용 씨, 이 일은 제가 맡을게요.
맞아. 힘을 모아서 같이 해결하자고.
고마워. 어떻게 해결할지 대충 감이 잡혀. 우선 정리 좀 할게. 의용 씨는 우선 리어랑에 돌아가서 폭죽부터 정리하시고 경책 산장에서 저랑 합류하시죠. 여행자, 우리는 먼저 경책 산장에 가서 마을 주민들한테 상황을 물어보자. 잘 있던 폭죽이 갑자기 어디로 사라진 건지. 안녕하세요, 약심할머니. 폭죽 도난 사건에 대해서 여쭤보러 왔어요. 각청님? 아, 여기까지 직접 오시다니. 괜찮습니다. 우선 어떻게 된 건지 말씀해 주세요. 아휴, 사람들이 폭죽 들고 왔을 때 아이들이 얼마나 좋아하던지요. 그 옆에서 한참이나 구경할 정도였으니. 그 사람들은 폭죽을 한 곳에 쌓아두곤 폭죽을 터뜨릴 장소를 확인해야 한다면서 마을을 떠났습니다. 내 기억에 그 폭죽들은 아, 노신의 건물 옆 공터에 쌓아뒀을 거예요. 근데 하룻밤 사이에 폭죽이 모두 사라졌지 뭐예요. 책임자도 어쩔 줄 몰라 하며 해결할 방법을 찾으러 성으로 돌아갔습니다. 아휴, 마을 사람들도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지요. 폭죽이 없어졌다는 건 마을 주변에 도적이 있다는 소리인데 여긴 대부분 노인과 아이들뿐이니 이곳을 지키는 천암군이 있다고 해도 다들 무서워서 외출도 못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천암군이 이곳을 지키고 있으니 아무 일 없을 거라고 촌장님이 마을 사람들을 안심시켜주세요. 여행자, 폭죽이 사라진 곳부터 조사해보자.
여기가 폭죽이 사라진 곳 같아.
경책 산장엔 약한 노인과 아이들뿐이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대놓고 물건을 훔쳐간 것 같아. 비열하기 그지없군. 절대 그냥 넘어가서는 안 돼. 일단 주변에서 단서를 찾아보고 다음 단계를 생각하자. 이건 발자국? 따라가 보자. 발자국이 이어지고 있어. 계속 쫓아가자.
살려주세요. 오해입니다. 오해.
오해? 무슨 오해? 왜 여기에 숨어 있던 건지나 설명해 보시지.
믿어주세요. 진짜 오해라니까요. 제가 아무리 겁이 없다 해도 감히 비운 상의 물건을 건드리겠습니까?
저쪽에 무슨 일 있나 본데? 빨리 가보자.
어? 비운상회? 설마...
됐어. 긴 말 필요 없어. 다들 이 녀석이 못 도망가게 꽉 묶어.
네, 도련님.
요마가 나타난 줄 알았는데 또 보물 사냥단 짓이었다니.
행추, 중운, 여기 있었구나.
여기서 다 만나다니 무슨 일로 왔어?
우선 지금 무슨 상황인지 물어봐도 될까?
아, 실은 매년 해등절이 되면 비운상회에서 리월항 외의 각 마을에 물자를 보내주고 있습니다. 가문 규정상 이 물자들은 저희 가문 사람이 직접 호송해야 하거든요. 작년엔 저희 형이 했고 올해는 제 차례죠.
중운은 여기서 뭐 하는데?
중운은 우리 집에 놀러 왔다가 내가 같이 오자고 꼬셨어.
그렇구나. 그럼 중운이 방금 말한 요마는 또 무슨 말이야?
너희 둘은 잘 모르는구나. 불꽃놀이에 쓰는 폭죽은 원래 요마를 내쫓는데 사용되던 물건이야. 옛날 리월에는 요마의 괴롭힘이 끊이지 않았거든. 명절에 사람들이 모이면 양기가 넘치는데 요마들이 그 냄새를 맡고 성 근처까지 오곤 했어. 리월항은 제군의 비호를 받아 요마들이 함부로 들어올 수 없었지만 성문 옆에 숨어있던 녀석들이 지나가는 행인을 괴롭혔지. 그들을 내쫓기 위해 사람들은 폭죽을 제작해 성문 옆에서 터뜨렸고 큰 소리와 불빛으로 요마를 쫓아내는 데 성공했어. 해등절도 곧 다가오고 해서 나가서 사람들을 습격하려는 요마가 있는지 확인하려 했는데 마침 운송할 물건도 있고 또 산으로 가야 해서 도술이 뛰어난 내 친구를 데리고 온 거야.
행추가 고서에서 요마에 대한 전설을 봤다고 했거든. 그 고서엔 요마의 외형과 출몰 지점이 상세하게 적혀 있대.
아무튼 이 근처에 오자마자 중운이 누군가 매복해 있는 것 같다고 하더라고. 주변을 수색해보니 역시 보물사냥단이 숨어 있었지 뭐야. 상황이 불리해지니까 그들은 바로 도망치려고 했어. 다행히 내가 재빠르게 그중 한 명을 붙잡았지. 암튼 좋은 타이밍이었어. 이 사람을 총무부로 데려가려던 참이었거든. 입이 얼마나 무거운지 계속 오해라고만 하고 무슨 오해인지는.
아유, 정말 오해입니다. 비운상회가 얼마나 유명한데 비운상회의 물건인 걸 아는데 저희가 어찌 감히 손댈 생각을 하겠어요. 게다가 비운상회 어르신은 제물로 의로운 일을 하고 약자를 돕는 자애로운 분이시잖아요. 봐, 봐요. 저도 다 안다니까요. 정말 오해예요. 제발 한 번만 믿어주세요.
응? 그 말은 다른 타깃이 있다는 건가? 누구지?
그, 그건... 아, 아무튼 제발 믿어주세요. 이 물건을 손댈 생각은 눈곱만큼도 없었습니다.
행추도령, 이 도적을 총무부까지 데려갈 가복 몇 명 빌려도 될까? 보수는 총무부에서 나중에 지급할 거야.
정의를 바로잡는 건 저희의 책임인데 돈을 받다뇨. 여봐라! 이 도적을 총무부로 끌고 가라!
네, 도련님. 저희에게 맡겨주십시오.
이자를 저쪽으로 끌고 가서 꽁꽁 묶어. 수작 못 부리게 손가락도 다 하나씩 묶어버려.
잠깐. 여러분, 저 대신 총무부에 말 좀 전해주세요. 이 도적은 경책산장 폭죽 절도 사건과 관련이 있을 수도 있으니 엄격하게 신문해야 한다고요.
<laughs> 역시 옥형성님의 분부 다들 똑똑히 들었지?
그럼요. 걱정 마십시오, 도련님. 그럼 먼저 가보겠습니다.
예전부터 행추도령은 의를 중시한다고 들었어. 오늘 일은 정말 고마워.
별거 아니니 신경 쓰지 마세요.
내 생각에는 보물 사냥단이 보낸 사람들이 더 있을 것 같아.
이게 다가 아닌 건가?
어, 중운, 너도 느꼈구나.
방금 수색할 때 좀 먼 곳에서 발자국 몇 개가 보였는데 길 중앙에 있던 발자국과 모양이 달랐어. 다른 단원들이 숨어 있을지도 몰라. 놈들은 무기도 안 들고 있었고 인원도 얼마 없었어. 정말 비운 상회를 노린 거라면 자신들의 실력을 너무 과대평가한 것 같은데 물건을 약탈하려던 게 아니라 누군가와 접선하길 기다리고 있던 것 같아.
내가 찾던 도적과 한패겠군. 여기서 매복하고 있다가 작물을 옮기는 걸 도우려고 했던 거야.
그래서 그 작물이 뭐죠? 힘없는 노인과 아이들을 상대로 정말 비겁하군. 일손이라면 저희한테 충분하니 걱정 마세요. 중운, 사람을 데리고 경책 산장에 가서 도와주자.
좋아. 여긴 우리한테 맡기세요. 도적 따위는 상대도 아니죠.
두 사람 정말 고마워. 덕분에 경책 산장의 급한 불은 껐어. 근데 놈들의 흔적이 여기서 끊겨서 다음은 어디를 찾아야 할지 모르겠네. 보물 사냥단을 일망타진할 좋은 기회였는데.
각청.
응. 그럼 경책 산장 일은 부탁할게.
걱정 마세요.
그 두 사람을 만나서 정말 다행이야.
의로운 일을 하는 건 정말 멋진 것 같아.
폭죽을 훔쳐간 범인을 아직 못 찾았어. 난 이 주위를 둘러볼게. 여행자, 넌 경책 산장에 가서 쉬고 있어. 너한테 폐를 너무 많이 끼쳤어. 뒷일은 나한테 맡기고 푹 쉬어.
각청, 너 혼자 단서 찾게? 위험하지 않을까? 음, 그래. 넌 리월 칠성이잖아. 부하 몇 명 불러서 같이 찾아. 혼자 하는 것보다는 안전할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하지만 지금은 일손이 부족해. 이런 사소한 건 나 혼자서도 처리할 수 있어. 경책 산장에 있던 폭죽은 작은 양이 아니라 놈들이 멀리 못 갔을 거야. 만약 좀 똑똑한 도적들이라면 먼저 작물을 숨기고 나중에 찾으러 오겠지.
난 놈들이 폭죽을 숨긴 장소를 찾은 다음 사람들을 데려오기만 하면 돼. 난 무모한 사람이 아니야. 경솔한 행동은 안 한다고. 아직도 내 성격 몰라서 그래?
아이, 네가 그렇게까지 말하니까 반박할 수가 없네.
이제 됐지? 여행자랑 페이몬은 가서 쉬어. 일이 끝나면 경책 산장에 가서 너희를 찾을게.